머리! 머리! 머리!
꼬박꼬박 머리 감는데 왜 두피가 더 안 좋아지는 느낌이지?
빅그린으로 바꿔보세요. 샴푸는 기본, 두피에 꼭 필요한 자연유래 성분의 트리트먼트로 건강한 두피와 모발로 가꿔줍니다.
딴지마켓에서 만나보세요.
손상 모발 영양을 위한 투쓰리 헤어팩도 있습니다.
밤 편한 이노큐, 마음 편한 이노큐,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이노큐.
지금 딴지마켓에서 편안한 밤 이노큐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130회 시작하겠습니다. 최순실 영상 한번 보시죠. 오늘 큰 족적을 남기셨죠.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십니까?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세요?
대단한 영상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평론가들이 말을 하기 전에 청소하시는 아주머님께서 지켜보시다가 네, 짧은 논평, 연병하네.
연병하네. <laughs>
네, 3회 반복하셨어요. 네, 그 논평으로 모든 건 종결됐다, 논평 종결됐다고 보고. 우리가 녹화 시점에는 담을 수 없게 됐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인터넷 TV 방송으로 본인이 직접 해명을 하겠다고. 네. 수미상관이죠, 수미상관. <laughs> 아침에는 이분, 저녁에는 그분. 네. <laughs>
둘이 통하는 게 있나 봐요.
비둘기 날리고 있는 거겠죠. 네. 자, 이런 일이 있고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간만에 노스트라다무스를 했더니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쏟아졌는데 그중에서 제가 오늘 한 작품만 소개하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이 내용을 떠나서 그 표현의 퀄리티가 대단히 높다. 본인이 직접 그림을 그리셔서 등장인물들을 그림을 그려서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반기문은 누구와 결합할 것인가, 지난주에 주제였는데 그 내용 이전에 잘 보셔야 될 거예요. 그림을 잘 보세요. 여기 반기문 황교안 동맹이 시작됐는데 쭉 하다가 지지율 향상 효과가 욕만 먹게 됩니다. 욕만 먹게 됩니다. 계속. 이때 손학규 선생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국민의당으로 가게 됩니다. 딱히 지지율 상승은 욕만 먹게 됩니다. 결론이 항상 똑같아요. 앞으로 보시면. <laughs> 그런데 이때 추호 선생이 등장을 해요. 추호 선생. 추호 선생이 본인이 이제 촉매제 역할을 하시면서 빅텐트에 이 사람들을 다 한 번에 집어넣습니다. 워낙 처지는 나이들에서 딱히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laughs> 새누리 잔당도 오지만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제3지대가 나가게 되면서 이제 요즘은 빅텐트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빅텐트는 정당은 그대로 있고 각자 큰 차이가 없으니 다 뭉치자. 뭐 비슷한 얘기예요.
원래 그 말은 2012년도에 야권의 용어였죠.
그렇죠. 야권 단일화 할 때 당은 그대로 있대.
음,
응? 이제 연대를 하자. 그러면서 이제 텐트, 그게 이제 빅텐트다.
음.
그걸 썼는데 이번에는 이제 보수 진영에서 그걸 쓰는 거예요. 빅텐트라고 다시. 그래서 이제 빅텐트, 왜냐하면 당은 그대로 다 있으니까 제3지대하고는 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빅텐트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고, 어쨌든 거기에 쭉쭉 모인다, 이렇게. 이번에 전망이 맞건 안 맞건 그걸 풀어내는 방식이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반기문 전 총장과 안철수 전 대표가 서로 대통령이 하고 했다가 그 안철수 전 대표 이기지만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laughs> 그 사이에 손학규 선생께서 여전히 존재감 없으시고, 그 안철수 전 대표가 108까지 문재인 이기는 방법이 있지만은 한 가지 업소가 없어집니다. 인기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서 욕만 먹게 됩니다. 그리고 황교안 대행도 새누리당의 이제 후보가 되고, 이때 다시 추호 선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반기문 전 총장은 안철수 전 대표가 졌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추호 선생은 경제민주화를 외친다. 하지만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빅텐트가 다 쳐지는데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욕만 먹게 됩니다. <laughs> 그러자 새누리당과 바른당은 결국 다 합쳐가지고 다시 더 새누리가 됩니다. <laughs>
똥은 싸고 다녔냐?
미치도록 싸고 싶다. 빅동의 추억. 미궁 사랑!
구렁이 똥 이뻤다.
장이 살아야 내 몸이 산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건강기능식품 빅똥의 추억 미궁 장사랑. 지금 딴지마켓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130회 시작하겠습니다. 최순실 영상 한번 보시죠. 오늘 큰 족적을 남기셨죠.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십니까? 최순실 씨 여전히 강압 수사 받고 있다 생각하세요?
대단한 영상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평론가들이 말을 하기 전에 청소하시는 아주머님께서 지켜보시다가 잘 보셔야 될 거예요. 그림을 잘 보세요. 여기. 반기문 황교안 동맹이 시작됐는데 쭉 하다가 지지율 향상 효과 욕만 먹게 됩니다. 욕만 먹게 됩니다. 계속. 이때 손학규 선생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국민의당으로 가게 됩니다. 딱히 지지율 상승은 욕만 먹게 됩니다. 결론이 항상 똑같아요. 앞으로 보시면. <laughs> 그런데 이때 추호 선생이 등장을 해요. 추호 선생. 추호 선생이 본인이 이제 촉매제 역할을 하시면서 빅텐트에 이 사람들을 다 한 번에 집어넣습니다. 워낙 처지는 나이들에서 딱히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laughs> 새누리 잔당도 오지만 상승 효과가 없어 욕만 먹게 됩니다. 제3지대가 나가게 되면서 이제 요즘은 빅텐트라는 얘기를 많이 써요. 빅텐트는 정당은 그대로 있고 각자 큰 차이가 없으니 다 뭉치자. 뭐 비슷한 얘기예요.
원래 그 말은 2012년도에 야권의 용어였죠.
그렇죠. 야권 단일화 할 때 당은 그대로 있대.
음,
응? 이제 연대를 하자. 그러면서 이제 텐트, 그게 이제 빅텐트다.
음.
그걸 썼는데 이번에는 이제 보수 진영에서 그걸 쓰는 거예요. 빅텐트라고 다시. 그래서 이제 빅텐트, 왜냐면 당은 그대로 다 있으니까 제3지대하고는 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빅텐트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고, 어쨌든 거기에 쭉쭉 모인다, 이렇게. 이번에 전망이 맞건 안 맞건 그걸 풀어내는 방식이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반기문 전 총장과 안철수 전 대표가 서로 대통령이 하고 했다가 그 안철수 전 대표 이기지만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요. <laughs> 그 사이에 손학규 선생께서 여전히 존재감 없으시고, 그 안철수 전 대표가 108까지 문재인 이기는 방법이 있지만은 한 가지 업소가 없어집니다. 인기가 없어서 이렇게. <laughs> 딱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없어서 욕만 먹게 됩니다. 그리고 황교안 대행도 새누리당의 이제 후보가 되고, 이때 다시 추호 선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반기문 전 총장은 안철수 전 대표가 졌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추호 선생,
머리! 머리! 머리!
꼬박꼬박 머리 감는데 왜 두피가 더 안 좋아지는 느낌이지?
빅그린으로 바꿔보세요. 샴푸는 기본, 두피에 꼭 필요한 자연유래 성분의 트리트먼트로 건강한 두피와 모발로 가꿔줍니다.
딴지마켓에서 만나보세요.
손상 모발 영양을 위한 투쓰리 헤어팩도 있습니다.
밤 편안히 이노큐, 마음 편안히 이노큐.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이노큐.
지금 딴지마켓에서 편안한 밤 이노큐를 만나보세요.
연병하네.
예.
<laughs>
짧은 논평, 연병하네. 예. 3회 반복하셨어요. 예. 그 논평으로 모든 건 종결됐다, 논평 종결됐다고 보고. 우리가 녹화 시점에는 담을 수 없게 됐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인터넷 TV 방송으로 본인이 직접 해명을 하겠다고. 예. 수미상관이죠, 수미상관. <laughs> 아침에는 이분, 저녁에는 그분. 예. <laughs>
둘이 통하는 게 있나 봐요.
비둘기 날리고 있는 거겠죠. 예. 자, 이런 일이 있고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간만에 노스트라다무스를 했더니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쏟아졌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한 작품만 소개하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이 내용을 떠나서 그 표현의 퀄리티가 대단히 높다. 본인이 직접 그림을 그리셔서 등장인물들을 그림을 그려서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반기문은 누구와 결합할 것인가. 지난주에 주제였는데 그 내용 이전에